저희 강의를 좀 듣고 들어가요. 메모장에 쓰고 가자, 그리고.
Don't worry 망삐삐. 우리 꼬망에스는 망삐삐가 미려한 플레로 시작해 하늘을 뚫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.
<laughs> 야, 야, 잠깐만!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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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야! 야, 너 뭐라 했어? Hey, hey, hey! I love 페이커. 어? 페이커 선수 항상 응원합니다. 페이커 선수 항상 응원해요. 뭘 볼까? 뇌지컬 carry로 승리하려면 이 세 개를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.
자, 이제 롤닥쌤과 함께 서포 carry의 세계로 떠나볼까요?
라인전 운영.
어울리는 서폿으로는 함께 라인을 push할 수
근데 나는 그냥 얘네 하기 싫은데. 일단은 써두긴 할게요. 케이틀린, 징크스, 진은, 카르마, 럭스, 제라스 같이 push해주기. 이 시가 아닌가? 이건가? <laughs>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아, 나 영어 못하잖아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죄송해요. 아, 여러분 클립 따지 마세요. 부탁해요. 아니, 이거는 진짜 실수. 아니야, 저번에도 물론 실수했지만 여러분 죄송해요.
강보지 이어 라인 push.
아니, 아, 저 인강 듣는 중이잖아요. 독서실 혼자 써요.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.
있는 poking 조합의 서포터가 좋겠죠.
아, 진짜.
Push push. 성장 강점 한번 애매.
<laughs>
You got me laughing like I never been hurt. Bring out my good side when I'm at my worst.